아멘. 영광의 박수를 주님께 돌리십시다. 오늘 새해 첫 주인데요. 설교 제목을 다시 거룩한 성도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따라합시다. 다시 거룩한 성도가 됩시다. 올해가 루터가 종교개혁을 한 500주년 되는 해입니다. 올해 저희 대한예수장로회 통합측 주제가 다시 거룩한 교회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는 다시 거룩한 성도로 이 첫 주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거룩이라는 말은 이 히브리 원뜻으로 보면 분리하다, 깨끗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교회가 이 저희 통합측 500주년 이 루터 종교개혁이 지는 이 해에 거룩한 교회로 다시 이렇게 말하고 있냐면, 교회가 너무 세속화되어져 가고 있고 성도들 또한 세상 사람들과 성도가 구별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깨끗함을 잃어버리고 분리되는 이 속성을 가지지 못한 것이 교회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한국교회 성도들은 거룩하면 일단 얼굴이 굳어져 버립니다. 자, 거룩하면 다 거룩한 얼굴들을 해요. 한번 거룩한 얼굴들을 한번 해보십시오. 옆 사람 한번 봐보십시오. 거룩한 얼굴입니까? 좀 거북스럽죠? 거룩은커녕 거북한 얼굴을 이렇게 거룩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룩이란 낱말을 가끔 이제 이렇게 들으면 한 며칠은 또 집에 가서 TV도 안 보고 뭐 이렇게 세상 놀이도 안 하려고 하고, 어떤 분들은 이제 핸드폰도 집어 던져버리고 이제 그게 이제 거룩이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뭐 거룩을 향해 가기 위해서는 그렇게 수도사처럼 사는 것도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게 거룩은 아닙니다. 예전에 수도원을 창시했던 이 안토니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부자였는데 이 자신이 너무 부자인 것이 부끄럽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앞에 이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러면서 부자인 게 부끄러워가지고 재산을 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이제 굴 속에 들어가 살았습니다. 이 안토니오가 이제 수도사처럼 아주 수도원이 없는데 자기 혼자 이제 수도사처럼 산 거죠. 옷도 한 벌만 입고 굴 속에 은둔하게 샀는데 어느 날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안토니오, 네가 그렇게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것은 참 좋다. 그렇게 발버둥 쳐도 너는 저기 시장에서 헌신 고치는 노인만도 못하다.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 안토니가 충격을 받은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재산도 다 팔고 그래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밥도 세 끼 먹은 것을 한 끼만 먹고 옷도 하나만 딱 입고 날마다 성경책을 들여다보면서 그렇게 살고 있는데 자기보다 더 경건한 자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발로 쫓아갔습니다. 그리고는 그 노인을 가만히 지켜봤는데 특별하게 경건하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냥 남들이 욕하는 것도 욕도 하고 그냥 밥도 그냥 아무렇게나 먹고 별로 기도한 것 같지도 않고 하루 종일 죽도록 일만 하더라는 거예요. 안토니의 생각에 아니 저렇게 죽도록 일만 하고 돈벌이 한 사람이 나보다 뭐 경건하냐 그러면서 직접 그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그 노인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이 노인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집은 너무 가난해서 내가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과 가족들이 다 굶어 죽는다는 거예요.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거죠. 최선의 일을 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잊지 않는 것은 그럴지라도 집에 가서는 아이들을 꼭 모아서 가정예배를 드리고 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다는 거 이야기를 합니다. 안토니오는 그걸 한 가지를 깨달았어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게 뭐냐? 하나님 앞에 거룩한 게 내 자신을 구별해 사는 것이 거룩한 거냐? 그것도 그렇지만 세상의 삶 속에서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거룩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진정한 거룩이다. 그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는 어떻게 거룩해지냐? 성경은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성도가 거룩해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삶 속에 계시는데 어떻게 계시냐? 말씀과 기도 속에 함께 계시는 그 삶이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그 삶이 거룩하다는 거죠. 성도가 기도로 말씀으로 거룩한 가정 속에서 첫 번째 나타난 현상이 어떤 것이냐? 말씀과 기도가 그의 삶을 지배하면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회개하며 돌아가십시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회개하셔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작년에 2016년 동안 하나님 앞에 얼마나 회개하셨습니까? 나름대로 회개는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요즘 TV에 보면 이 잘못한 사람들이 나와서 하는 말이 있죠. 모릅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 적이 없습니다. 파란 집에 사신 분들도 엊그저께 세월호 7시간 이야기하니까 기억이 안 나서 잘 기억해 보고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누군가 잘못을 지적하면 자신이 잘못했다는 생각보다는 화부터 내는 게 한국 사람들의 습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죄인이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기가 제일 힘든 사람들 부류로 속하기도 합니다. 회개의 시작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데 시작합니다. 회개란 잘못을 철저히 인정하고 그것을 고쳐가는 삶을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삶이 변화되어지는 것을 회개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전의 삶을 정리하고 새로운 삶의 시작을 회개라고 하는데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우리는 지금 쓰고 있을 뿐입니다. 어찌 보면 교회 안에서 회개가 신학적인 용어로 바뀌어져 버린 것이죠. 멀어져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와서 내가 회개할 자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고는 성도들이 늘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하면서 교회가 문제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이 문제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진정 회개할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님 앞에 나오면 죄인이 누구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이지 않습니까? 주님 앞에 내가 회개해야 될 죄인이라는 것을 늘 잊어버리고 주님 앞에 의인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거룩이라는 건 뭐냐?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다시 들어서는 것입니다. 내 죄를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내 죄를 정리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세입니다. 성경에 보면 회개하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사람들을 보면 다윗과 베드로와 바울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 목사님들의 설교를 보면 이 세 사람의 설교는 반드시 언제든지 나오게 돼 있어요. 다윗은 아주 나쁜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닙니까? 왕이면서도 이 남의 마누라를 뺏어가지고 그것도 모자라서 그 남편을 죽여버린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철저히 회개합니다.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입니까? 그런데 십자가 예수님이 못 박혀 갈 때 세 번이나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전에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니다고, 자기는 절대 그런 일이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닭이 울면 울었다고 합니다. 회개했다고 해요. 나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새벽닭이 울 때면 그렇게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돌아섰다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스데반을 죽일 때 사람들이 돌을 들어칠 때 그는 그것에 앞장서서 내가 책임지겠다 하면서 겉옷이 거추장스러운 사람들이 돌을 못 던지니까 자기가 그 겉옷 다 받아주면서 내가 책임지겠다고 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언젠가 사도 바울은 그 은혜를 깨달고 나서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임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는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세 사람의 모습은 철저히 회개하며 한 번의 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일생의 삶을 회개로 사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회개가 불가능한 사람들 중에서 사울과 가인과 가룟 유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왕은 겸손했지만 나중에 회개가 불가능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가인 또한 회개가 안 되는 족속이 되어버려요. 가룟 유다 또한 자기가 잘못한 건 알았지만 회개가 안 돼서 결국 자살해 죽어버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 앞에 와서 여러분 회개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회개하셔야 됩니다. 회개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죄인이라는 생각을 먼저 가지셔야 됩니다. 죄인된 위치에서 하나님의 교회에 봉사하십시오. 죄인된 위치에서 충성하십시오. 죄인된 위치에서 그 누군가를 섬겨주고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의 눈에 계속 거슬린다면 여러분은 아직 회개가 안 된 것입니다. 다 회개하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마음을 더 낮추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오늘 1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이 에서가 장자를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도 우습게 여기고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어버렸습니다. 그게 나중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주 큰 죄로 여겨졌어요. 야곱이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이 소유를 뺏어가 버렸는데 나중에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에서는 회개할 기회를 잊어버렸다는 거죠. 다시 회개할 기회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죄인인 걸 모른 거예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몰라요. 그러고는 막 분이 와가지고 누구를 죽이려고 하냐면 야곱을 죽이려고 막 이를 드득드득 갈아요. 이를 갈고 있단 말이죠. 회개할 사람이 이를 갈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도 갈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회개해야 될 사람인지도 모르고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계속 이를 갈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뒤돌아 봐야 될 것입니다. 회개하는 신앙이 성공한 신앙입니다. 한국교회의 지금 문제가 뭐냐? 거룩이 왜 내 안에서 사라지고 있느냐? 회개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 앞에 오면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하면서 엎드릴 줄을 몰라요. 더 낮아질 줄을 모릅니다. 겸손이 없어요. 갈수록 사람들이 교만해지고 사나워져요. 큰 소리 칠 줄은 알지 하나님 앞에 조용히 무릎 꿇 줄은 몰라요. 사람들 앞에서 손들어서 삿대질을 할 줄 알지 그 사람 밑에 가서 봉사하고 섬기고 엎드릴 줄은 몰라요. 우리가 이렇게 변해가고 있어요. 갈수록 싸움꾼이 되어져 가는 거죠. 이미 싸움 준비할 사람들처럼 두 주먹 불끈 쥐고 늘 교회에 오는 순간 있어요. 하나님 앞에 다시 우리가 회개하는 자세로 돌아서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지 못한 것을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예배하지 못한 것을 회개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못한 것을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누가 문제입니까? 회개하지 못한 내가 문제입니다. 그렇게 회개하는 자세로 주님 앞에 돌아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거룩한 교회, 거룩한 성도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 순종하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순종하는 자세를 가집시다. 신앙생활 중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 가중에 반드시 또 하나 나타난 모습이 뭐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순종하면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납니다. 특히 우리는 산업화를 이렇게 겪어가면서 그렇게 배웠어요. 남에게 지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애들한테도 우리 어렸을 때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까? 절대 맞고 오지 마라. 응? 한 대라도 두들겨 패라. 그리고 우리 아버지도 저한테 그렇게 가르치셨어요. 제가 키가 작으니까 맨날 얻어맞고 오니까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느 날 얻어맞고 오니까 제 싸대기를 탁 때리면서 그렇게 얻어맞고 오냐 하면서 싸움을 가르쳐 주시는데 싸움하기 전에 제가 자세를 취하기 전에 가서 머리로 먼저 들이받아라. 그렇게 하셨어요. 어느 날 맨날 나를 괴롭히는 아이를 내가 한번 들이받아놨더니 그 다음부터 나만 보면 도망가더라. 우리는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러니까 남 앞에서 순종하고 남 앞에서 복종하고 남 앞에서 헌신하고 섬기는 것이 진다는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것을 자랑스럽고 그것을 이렇게 영광스럽게 생각한 것보다 부끄러운 생각을 갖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사대주의 생각을 가지고 남자들이 부엌에 가서 이 그릇만 하나 닦아도 부끄럽게 생각하고, 요즘의 시대에 그렇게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아가는데 요즘 시대는 또 다른 거죠. 중국 가가지고 제가 좀 살다 보니까 중국 남자들 중에서 음식을 못한 자체가 남자들은 부끄럽게 생각하더라고요. 이 세대가 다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이 없다면 섬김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못한 자가 어떻게 섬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철저히 우리가 순종의 훈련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람을 이렇게 키우려고 해도 뭐부터 가르치냐면 순종부터 가르쳐요. 청년들 군대 들어가면 이 한 달간 훈련 받는데 뭐부터 배우냐? 명령에 복종한 것부터 가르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헨리엠 목사님이 쓴 하나님의 음성에 응답한 삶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목사님이 어느 날 이제 교회에 새로 부임을 해서 이제 심방을 갔는데 어떤 믿음 좋은 젊은 부부 집에 부모님을 모시고 살았는데, 아니 그 집 부부는 믿음이 좋은데 아이가 이제 갓 이제 얼마 태어나서 이제 걸음마를 한 아이인데 할머니가 키워가지고 버릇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앉으라 하면 일어서고 일어서라 하면 앉고 가라고 하면 오고 오라고 하면 가고. 그러니까 할머니는 옆에서 그것을 보고 깍깍거리고 그러니까 이 아이가 더 심해지는 거죠. 이 목사님 보기도 저 버릇이 없는데 그래도 애기가 예쁘니까 예쁘다 예쁘다 한 거죠. 그런데 목사님 오셨다고 대문을 열어놓은 거예요. 이 아이가 그 앞에서 놀다가 갑자기 그 대로변으로 이렇게 걸어나간 것입니다. 그 아빠가 놀래가지고 나가지 말라고 오라고 오라고 그러니까 애기가 더 깔깔거리면서 아빠를 재밌게 해주기 위해서 대문 밖으로 나간 것입니다. 그러다 그냥 차가 지나가서 쳐서 그 자리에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이 헨리 목사님이 그 책에다 뭐라고 쓰냐면 그런 내용을 써요. 성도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순종하고 훈련시켜야 되겠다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버리실 것입니다. 자, 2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한 우리일까 보냐. 오늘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소리로 듣지 말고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절대 순종하라 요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조금 이제 익숙해지고 뭔가 믿음이 들어가면 나타나는 게 뭐냐? 교만병입니다. 사울왕이 처음에 하나님이 그를 불렀을 때 뭐 때문에 불렀느냐? 겸손했기 때문에 불렀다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교만한 거고 하나님 말씀하는 것은 아주 우습게 여긴 걸 보게 됩니다. 나중에 사무엘이 이 사울에게 하는 말이 그거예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것과 같고 우상 숭배와 같다고 이렇게 아주 단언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믿음이냐? 점치는 거하고 똑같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이런가 저런가 보자 하나님을 시험한 것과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달래듯이 하나님은 그렇게 달래주고 그렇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철저한 순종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해에는 순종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순종하려고 몸부림을 쳐야 됩니다. 순종하지 못한 이유를 보면 핑계대는 것이 많아요. 이것저것 핑계대기보다 철저히 하나님 앞에 더 순종하는 자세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은혜로 삽시다. 어떤 목사님이 자신이 섬기는 교회 집사님 댁에 심방을 갔는데 집이 너무 으리으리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집사님에게 그런 이야기했어요. 집사님 참 집 좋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 집사님이 하는 말씀이 우리 남편이 열심히 일합니다. 실력도 있고 능력도 있습니다. 이야기하는 거죠. 이 목사님이 또 아이들 방에 들어가니까 상장이 많이 걸려있더라고. 트로피도 있고 아이들이 정말 똑똑하군요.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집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집 아이들은 거의 머리가 천재입니다. 공부 못한 애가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오면서 그 집사님을 보고 집사님은 어찌 그리 얼굴도 예쁘고 참 아름답고 미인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집사님이 딱 하는 말이 그러더랍니다. 우리 집 사람들은 대대로 인물이 다 뛰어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목사님이 그러고 이야기하니까 이 집사님이 기분이 들떠가지고 이제 집에 있는 거 없는 거 다 내려고 상다리 휘어지게 이렇게 차려놓으니까 목사님이 안 먹고 가만히 있더라는 거죠. 심방되는데 목사님이 숟가락을 안 듣고 가만히 있으니까 나도 긴장한 거죠. 5분 있어도 가만히 있고 10분 있어도 가만히 있으니까 이 집사님이 이제 안절부절한 거예요. 안절부절하는 그 집사님을 보고 이렇게 목사님이 한마디 하셨는데 뭐라고 하셨냐면, 집사님, 목사는 심방할 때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려고 심방하는 게 아니고 목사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고, 목사는 하나님 말씀 먹고 그 말씀에 은혜 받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집사님에게 다시 한번 물어볼 것이 있는데 잘 생각하고 대답하십시오 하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이 눈치 있는 집사님이 목사님이 뭐 때문에 이게 빈정이 상한지 안 거죠. 그걸 물었다. 이 집이 좋은데 참 집사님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눈치 있는 집사님이 그렇게 얘기해요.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집사님 보니까 자녀들이 공부를 잘하는데 참 자녀들 잘 뒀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집사님 참 나이가 들었는데 곱게 늙으십니다. 그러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더라는 거죠. 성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그 다음부터 세상의 모든 것이 무엇으로 비춰지기 시작하면 교만과 패망으로 비춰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목사 눈에는 잘 돼간 것 같지만 목사 눈에는 그 집은 망해가는 걸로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에 교만은 패망의 앞잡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은혜를 깨달지 못하면 망해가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나의 나 된 것은 주의 은혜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받은 은혜를 이 헛되이 받지 않기 위해서 자신은 최선을 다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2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흔들리지 않는 나라, 그 나라를 무엇으로 받을 것이냐? 은혜로 받는, 은혜라는 것은 거저주는 것입니다. 새해에도 하나님 앞에 이 은혜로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농사꾼이 농사 아무리 잘 져도 필요 없습니다. 하늘에서 비 안 주면, 하늘에서 한 3년간 비 안 주면 아주 농사의 달란트가 1000배가 있을지라도, 농사의 천재일지라도 농사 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봄에 씨 뿌릴 때 비 안 내려주면 가을에 아무리 비 와도 봄 농사는 망치는 것입니다. 가을 농사도 마찬가지예요. 하늘에서 은혜 주시지 아니하면 농사꾼이 농사가 제대로 지을 수 없듯이 하나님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농사꾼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것은 이른 때와 늦은 때에 적당한 비를 하늘이 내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은혜 받기 위해 이 경건함과 두려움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새해입니다. 다시 거룩한 성도로 태어나는 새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어떻게 다시 거룩한 성도가 되겠습니까? 회개한 마음부터 가져야 됩니다. 회개해야 된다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에게 회개해야 된다고 생각하십시오. 다윗은 자기 스스로에게 늘 내 영혼아 깨어나라 요구한 것처럼 회개를 요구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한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순종할 것인가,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를 뒤돌아봐야 됩니다. 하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야 됩니다. 내 힘으로 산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은혜의 젖줄을 끊어버리면 그 순간부터는 그 인생에 가뭄 들기 시작하고 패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내게 은혜의 젖줄이 있어서 오늘 내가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젖줄로 사는 주의 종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